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 그 일본 도쿄 올림픽이 할 수 없이 이제 그 내년으로 미뤄지지 않았습니까? 코로나 바이러스. 하, 아베 총리가 어떻든지 칠월 이십사일 삼십이 회 하계 올림픽을 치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그냥 확산되는데도 불구하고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이걸 아주 그 숫자도 줄이고 그랬는데요. 별 수 없이 이제 내년으로 이제 그 전격 그 이 삼월 이십사일에 결국은 그 내년으로 연기할 수밖에 없지 않았습니까? 그래가지고 삼십 일에 그 삼월 삼십일 그 지금 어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 위원장은 모리라는 분입니다. 모리라는 분. 그분이 뭐 여든, 여든세 살이시더라고. 그분이 이제 뭐 폐암 수술해가지고 사실은 그렇게 건강이 좋지 않은 것 같은데, 그분이 이제 그 삼월 삼십일 저녁에 그 일본 그 기자들과의 인터뷰에서 내년 도쿄 올림픽을 칠월 이십삼일부터 팔월 팔일까지 금요일 시작해서 일요일에, 그러니까 보통 그 이 일요일에 이 올림픽은 그 폐막을 합니다. 우리나라는 이천 그 천구백팔십팔 년 그 이 구월 십칠일 그날 토요일입니다. 그래서 시월 이일에 일요일에 이제 막이 내린 적이 있습니다만, 그래서 내년 칠월 이십삼일 개막해서 팔월 팔일에 끝나는 거로 이제 결정을 했어요. 아마 그 유월 달에도, 유월도 생각이 돼요. 왜냐하면 칠월 달 되면 일본이 굉장히 덥습니다. 섭씨 삼십오 도가 되고 그래가지고 마라톤하고 그 경보는 말이죠. 도쿄에서 열리질 않고 그 이 후쿠오카, 그래서 날씨가 한 섭씨 한 오 도 정도 낮은, 에, 거기에서 이제 열리게 돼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칠월로 한 이유가 덥긴 하지만은 자원봉사자 팔백 명이 필요한데 유월 정도 되면 계약이 안 되니까 그 이 팔백 명의 자원봉사자를 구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칠월 정도 되면은 그 방학도 되고 그래가지고 결국은 할 수 없이 예, 섭씨 삼십오 도가 되는 그 칠월 이십삼일에 개막하는 걸로 이렇게 됐고요. 예, 팔올림픽, 장애인 올림픽은 팔월 이십사일 시작해서 구월 오일로, 구월 오일에 끝나는 거로 이렇게 이제 결정이 됐습니다. 근데 문제는, 자, 이제 금년 칠월 이십사일 개막하는 것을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일 년 그 연장하면서 이 추가 비용이 한 육조 정도가 들어갑니다. 육조 정도. 이 육조가 많이 쉽죠. 그게 대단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번 도쿄올림픽을 위해서, 어, 일본 정부, 그 다음에 도쿄도, 어, 또 그 다음에 이제 조직위원회가 약 삼십오조 오천억을 그 썼습니다. 그러나 일 년 그 연기되면서 한 육조 정도가 이제 추가 비용을 드는데, 모리 그 이 도쿄올림픽 조직위원장이 이건 도쿄도 그다음에 일본 정부 조직위원회만 추가 비용 육조를 할 게 아니라 아이오씨도 이것을 공동으로 부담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laughs> 주장을 해가지고요. 지금까지 사실은 천팔백구십육 년 근대 올림픽이 시작해서 지금까지 이제 그 백이십사 년의 역사가 있습니다만은 이런 그 뭐 전염병 때문에 그 올림픽이 일 년 연기하는 건 처음이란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아이오씨가 우리 보고 추가, 어, 경비를 공동 부담하자니까 굉장히 지금 그 뜨거운 감자로 올라와 있습니다. 어, 백이십사 년의 역사에 올림픽이 세 번 열리지, 열리지 못한 적은 있습니다. 그 세계 일 차 대전 때문에 천구백십육 년하고 천구백사십 년하고 천구백사십사 년 세 차례 세계 일 차 대전하고 이 차 세계대전 때문에 열리지 못했습니다만 이런 정말 전염병 때문에 일 년 연기하는 건 처음인데 아이오씨로서는 굉장히 지금 뭐 답변을 해주지, 해주질 않고 있습니다만 이 어떤 추가 비용 때문에 뜨거운 감자다는 말씀드리고요. 이미 아이오씨는 도쿄 올림픽을 위해서 십삼억 달러, 어, 일조 육천억을 그 지원해주게 돼 있어요. 지난 사 년 전 그 리우데자네이로 올림픽 대회 때도 그 조직위원회 십오억 삼천만 달러를 지원해 준 적이 있기 때문에 아마 추가 비용은 어렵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여하튼 그 일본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와 아이오씨가 추가 비용 때문에 지금 굉장히 신경전을 벌이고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